제가 조남인 이사에게, 우리 조남인 이사에게 사달라고 사달라고 졸랐던 매물들입니다. 지금 좀 후회가 되시죠? 안녕하세요, 빌딩부부입니다.
안녕하세요, 빌딩부부입니다. 오늘은 그 십억대에 가장 핫했던 물건이 뭐 연달아서 팔렸어요.
맞아요.
네.
자, 요즘 다시 조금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어요. 근데 매물들을 잘 보면 저희도 빌딩 중개를 하면서 와, 이 매물 진짜 괜찮다, 이거 진짜 사고 싶다 하는 매물들이 주로 팔리고 있습니다.
맞아요.
그래서 오늘 준비한 두 매물은 정말 아쉽게 팔려버렸어요. 근데 제가 조남인 이사에게, 우리 조남인 이사에게 사달라고 사달라고 졸랐던 매물들입니다. 그 느낌 그대로 살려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가 위치는 짜라란 이 위치에 있습니다. 혹시 마포역 먹자 상권을 아시나요? 여기도 굉장한 먹자 상권을 가지고 있어요. 앞에는 큰 기업들이 사옥을 많이 쓰고 있고요. 뒤쪽으로는 먹자가 형성돼 있고 그 안쪽으로는 또 도화, 현대홈타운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아파트 세대가 준비되어 있어가지고 어, 이 위치는 유동이 굉장히 많은, 많이 흐르는 그런 위치였습니다. 지금 더 좋았던 건 리스백 조건이었어요. 이 새마을금고, 새마을금고. 그 말인 즉슨 무엇이냐? 임대료를 밀릴 일이 없다.
모르죠.
없다. 일반 다른 업종보다는 안전하다라고 보여주는 건물이었고 가격은 이십이억 팔천이었습니다. 아마 조금 조정이 돼서 그 매각이 됐을 것 같은데 이십이억 팔천이었어요. 이십이억 팔천일 때 새마을금고가 이런 제안을 합니다. 난 이 년 이상 있어야 한다. 왜냐면 거래하는 고객분들이 있으니까. 그래서 보증금 일억에 임대료 칠백에 리스백을 하겠다. 그랬을 때 수익률 삼 점 팔오 퍼센트, 삼 점 팔오 퍼센트, 이십억대인데 삼 점 팔오 퍼센트의 수익이 나오는 건물이었어요. 아니 지금 다시 봐도 안 살 이유가 없는 건물이었거든요. 지금 본 매물이 이십이억 팔천 기준으로 평당가가 오천칠백만 원이었습니다. 제가 요 메인, 메인 일억 이상 찍은 메인은 가져오지도 않았어요. 그건 비교가 안 되니까. 이거 오천칠백을 기준해서 더 아래쪽으로 더 위치가 더 빠지고 다가구 주택이고 요런 매물들을 비교해서 매매된 사례를 보니까 육천이백, 오천사백, 육천백, 이미 육천 이상을 찍었고 지금 호가는 칠천 이상을 호가하는 자리였는데 본 매물 더 메인의 코너 자리에 새마을금고가 입점해 있는데 오천칠백이었다. 정말 안 할 이유가 없었다. 새마을금고가 나갔을 때 임차를 잘 맞출 수 있을 것인가. 기본 일 층에 이십오만 원, 이 층 이상에 십만 원, 그리고 뭐 지상층으로 올라가서 조금 더 줄어드는 부분이었는데 어, 다시 맞춰도 우리가 증축을 또 리모델링 증축도 가능하더라고요. 그랬을 때 수익률 구백이십만 원까지, 통임대일 때 천만 원까지 기대가 된다라고 보여지는 매물이었습니다. 그랬을 때 사 점 삼이 퍼센트, 사 점 칠사 퍼센트 수익률도 굉장히 높게 계산할 수 있었어요. 더 중요한 건 현금이 많이 안 들어갔습니다. 탁감이 이십삼억 그대로 매가보다 높게 나왔었거든요. 그래서 담보대출이 십육억이었고 신용 포함해서 십팔억까지 대출이 가능하다. 그럼 담보대출만 받았을 때 취득세, 등기비용, 수수료 다 주고도 칠억이 들어가는 건물이었고, 좀 신용이 좋다, 신용 포함해가지고 한다면 십팔억이었기 때문에 오억 원 내외로 들어가는 건물이었어요. 이 건물의 마지막으로 특징이 하나 있었어요. 마포 역세권 도시 정비형 재개발이라 그래서 여기 확정이 됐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제가 이 땅은 사서 새마을금고에서 임대료를 받다가 또 이 새마을금고가 나가도 주변 시세 대비해서 임대료가 적정 수준으로 칠백 이상 받을 수 있으니 그렇게 임차를 맞춰서 하다가 도화동 역세권 도시정비형 재개발이 진행되면 우리가 고급 아파트에 가서 분양권을 받아서 사자, 이 기회가 없다라고 설득을 했었던 매물입니다.
지금도 고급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 뭘 또 이렇게 욕심이 많은.
지금 굳이 고급 아파트는 일반 아파트에 살고 있고요.
이 매물은 뭐 고급 아파트고 뭐고 입주권이고 다 떠나서 어쨌든 이십억 새마을금고가 리스백하는 조건이면 그냥 말 끝났어요.
어, 끝났는데 왜, 왜 우리가 끝내지 못했지?
그리고 이제 재정비구역 그 뭐 입주권을 받는 거는 솔직히 우리가 늙어서 힘없을 때 지팡이 들고 있을 때 그때 입주할 수 있는데 그 의미 없을 것 같고, 네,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장점들이 많은 건물이었고 훅 지나가다 어? 괜찮은 매물 나왔네? 바로 매입을 해야죠. 그래서 매각이 된 물건입니다. 제가, 제가 준비한 물건은 고척동에 있는 매물인데 아마 이거 매물을 보신 분들은 되게 많이 아실 거예요.
왜, 왜 안 그랬어요? 말은 잘해, 아주.
이게 원래 계약이 십육억에 거래가 됐는데 십육억에 매물이 나온 게 아니고 십팔억에 매물이 나왔었다가 금액이 이억이 조정됐죠. 고척동을 어, 잘 모르시더라고요. 뭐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척돔이 있기 때문에 거의 잘 아실 거고, 동양공전이라는 그 저, 저기 대학교가 하나 있잖아요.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 아파트 세대가 많이 밀집해 있는데, 여기는 어쨌든 야구 경기가 끝나고 이 건너편으로 와서 뭐 식사라든가 이제 술을 같이 즐길 수 있는 상권이고, 대학교 학생들이 이제 뭐 내려와서 거기에 있는 유동들도 있을 거고, 그리고 큰 대로변, 이 대로변에 내려서 이 아파트 세대를 가려면 지금 본 건물을 무조건 지나가야 되는 상권입니다. 그래서 유동이 많은 상권이었고, 이 건물은 매매가 십육억 기준에서 대지 면적이 삼십오 평인데 임대 수익률이 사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. 지하 일 층, 지상 삼 층 건물이고 공실이 없는 임대료가 잘 나오는 건물이었기 때문에 이 건물 또한 굉장히 좀 가벼웠고, 그리고 현금이 그렇게 크게 들어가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좀 빠르게 매각이 될 수 있었던 건물이었던 것 같습니다. 건물이 작긴 해요. 작긴 한데 어쨌든 어느 정도 좀 소비가 이루어지는 유동들이 많이 다니는 상권이다 보니까 임차가 아주 탄탄하게 돼 있고, 저희가 시간대별로 유동사진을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오후 일곱 시, 오후 열 시, 보통 어떤 상권은 저녁 아홉 시가 넘어가면 조용하죠. 근데 여기는 오후 열 시가 오후 일곱 시보다 훨씬 더 유동이 많았습니다. 빅데이터 상으로도 굉장히 유동이 많은 상권이다. 이게 지금 이제 자금 스케줄을 저희가 보여드리는데, 매매 금액 십육억 기준에서 뭐 중개수수료, 뭐 법무사 비용, 뭐 이런 것저것 취득세 비용 다 빼도 삼억 이천팔백만 원이 딱 필요했던, 삼억 이천팔백이면 한 십오억짜리 아파트 갭 투자해가지고 살 수 있는 건물이었잖아요.
맞아요. 근데 월세가
근데 예, 그거는 아파트고 요거는 임대료가 나오는 건물이고, 어쨌든 보유하고 있으면은 또 지가가 올라가겠죠. 어쨌든 굉장히 좀 저렴하게 쉽게 매입할 수 있는 건물이었지만 빠르게 어떤 분이 매입을 하셨어요.
두 건물 다 금액이 딱 산정돼서 시장에 나오자마자 되게 빠른 속도로 팔렸어요. 그래서 지금 또 팔리고 나니까 너무너무 아쉽고 사자고 했는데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?
너무 좋은데요?
뭐, 뭐 좋아.
아, 우리 미애가 보는 눈이 이제 좀 생겼구나 하고. 옛날에 그 저기 어디죠? 뭐 상계동인가요?
그거 좋아요.
맞나요? 아직도 안 팔렸어요.
아직 그게 그 매물은 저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.
계속 기다리세요.
놓치지 마시고.
네. 기다리세요. 네.
<laughs> 어이없어.
네.
혹시라도 소액대 건물을 찾고 계시다 라고 한다면 좀 눈을 크게 뜨고 적극적으로 보셔야 됩니다. 저희 빌딩 부부도 적극적으로 찾고, 저희는 또 찾는 업무도 하니까 적극적으로 찾고 적극적으로 보고 저희도 그 좋은 기회를 꼭 다음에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다음에 또 좋은 매물로 저희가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